안녕하세요. 오늘은 불닭볶음면과 짠! 다코야키를 같이 가져왔어요. 요즘 이렇게 먹는 게 엄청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불닭도 사랑하고 제가 또 마침 집 앞에 다코야키 트럭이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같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다코야키부터 먹어볼게요. 제가 치즈맛 반, 매운맛 반을 시켰는데 치즈 맛으로만 시킬걸. 이렇게 같이 찍어 먹어볼게요. 확실히 치즈 맛이랑 진짜 찰떡궁합이에요. 한 번 더 이렇게 먹어볼게요. 요거는 매운맛인데 매운맛이랑 불닭이랑이어서 더 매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. 다 치즈 맛으로 시켰어야 했어. 치즈 맛이랑은 진짜 잘 어울리는데 매운맛이랑 먹으니까 매워요. 치즈 맛이랑 한 번 더.
타코야키만 먹어볼게요. 맵다. 매워. 치즈 맛으로만 시켰어야겠는데 습관적으로 그렇게 시켜가지고. 타코야키 꼬치. 매운맛. 마지막 치즈 타코야키예요. 치즈는 진짜 잘 어울려. 타코야키. 또 치즈 맛있네.
너무 배가 불러요. 어떤 유튜버에겐 한 입, 저에겐 한 끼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